TV, 신문, 인터넷 기사의 공정위 뉴스에서 한 번쯤은 보고 들었던 그 단어. 하지만 무슨 말인지 알쏭달쏭했던 적 있었죠? 정확한 그 뜻을 알려주는 공정상식 퀴즈. 지난 공정상식 퀴즈의 정답은 바로 2. 기업 집단입니다.
심사 지침은 크게 총칙, 일반적 심사 원칙, 그리고 행위 유형별 심사 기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총칙에서는 심사 지침의 적용 범위와 관련해서 심사 지침이 사업자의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행위를 심사하기 위한 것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또한 이번 지침은 외국 사업자의 행위라도 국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적용됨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아울러 주요 특성으로 다면시장, 교차 네트워크 효과, 규모의 경제, 데이터의 중요성, 명목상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 등을 명시한 바 있습니다. 사업자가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에도 광고 노출, 개인정보 수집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므로 이 경우 가치의 교환, 즉 거래가 존재할 수 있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판매자의 성명, 주소, 전화번호, 전자우편 주소 등에 관한 정보를 소비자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거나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 등을 미리 마련해 알리지 않은 몇몇 이것의 시정을 요구하였는데요. 온라인상에서 생산 소비 유통이 이루어지는 장을 나타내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소비자들이 몰리고 상권이 형성되어 경제 시스템이 활성화된 현상을 빗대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네이버, 카카오, 쿠팡, 인터파크, 배달의 민족, 요기요, 야놀자 등 우리 일상 속에서 쉽고 다양하게 접할 수 있죠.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정답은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